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미국의 무디 목사가 담임했던 교회에서 일입니다. 한 성도가 양조장을 차리면서 개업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기도, 설교, 찬양 순서가 모두 끝나고 난 뒤에 이제 마지막 축도 시간이 됐습니다. 무디가 축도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두 손을 높이 들고는 이렇게 축복 기도를 했습니다. 오 하나님, 이 양조장이 내일 문을 연다고 합니다. 제발 이 양조장 문이 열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문이 열리면 엄청난 술이 생산될 것입니다. 수많은 청소년들이 이 술을 마시고 타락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술을 먹고 취해서 제정신이 아닐 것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제발 오늘 밤 이 양조장 주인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이 양조장 문이 내일 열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도가 끝나자 사람들은 당황해서 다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예배 후에 하기로 되어 있었던 축하 파티도 취소가 됐습니다. 자, 이 양조장의 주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양조장 주인은 그날 밤을 잠도 못 자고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그는 새벽에 조용히 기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뜻이 마음속 깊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결국 양조장 문을 열지 않기로 하나님 앞에서 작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양조장 건물은 무디 신학교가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고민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칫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고민해 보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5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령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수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승천 후에 본격적인 기도가 시작되자 승천의 증인 400인 중 280인은 돌아가고 120여 성도만 남았습니다. 베드로는 사도의 대표로서 회중 가운데 서서 가룟 유다의 배반과 자살이 성경에 예언된 말씀대로 된 것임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가룟 유다로 말미암아 빈자리가 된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사람을 세워야 함을 성경에 근거해서 제의합니다. 베드로의 이 같은 제안은 장차 임할 오순절 성령 강림을 준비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12사도를 정비하는 것은 마치 엘리야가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12돌로 단을 수축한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임하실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을 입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무너지고 허물어진 부분이 어딘지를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는 사도의 선출을 위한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세례 요한의 세례로부터 승천의 날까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이처럼 처음부터 역사적 사실에 바탕을 두고 신앙을 세우려 했다는 것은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점입니다. 기독교는 어떤 철학이나 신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 사건을 전하는 역사적인 종교인 것입니다. 객관성과 역사성을 배제하는 신앙은 그것이 아무리 체험과 은사가 강하다 해도 올바른 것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같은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두 명이 천거되자 그들은 기도로 하나님께 그 뜻을 물었습니다. 이것은 12 제자를 택하기 전에 밤을 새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런데 두 후보 중 어쩌면 먼저 호명된 요셉은 다른 별명과 이름이 있는 것을 보아서 사람들에게 보다 잘 알려진 인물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제비뽑기를 시행함으로써 선택에 있어서 인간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나타나기를 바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인간적인 요소가 개입하지 못하도록 조심해서 살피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서 무너진 부분이 있는지 살펴봐야 함을 묵상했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 안에 허물어지고 무너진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기도 중에 우리 뜻과 생각만을 고집했던 일은 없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난 주님의 새 언약의 일꾼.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어둠을 이기는 빛을 비추리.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세상의 고통도 난 두렵지 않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넘치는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리. 고통을 당해도 버림받지 않고 넘어뜨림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네. 예수의 보혈에 생명 있으니 주 보좌 앞에 내가 서겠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난 주님의 새 언약의 일꾼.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어둠을 비추는 빛을 비추리.
헨리 브레가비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고자 할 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인가? 아마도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자기 자신과 자기의 인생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것입니다. 제 선생님이셨던 게인스 도빈스 박사는 잘못된 질문을 하면 잘못된 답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여러분의 질문에 항상 틀린 답만 나온다면 내가 올바른 질문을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는 질문보다는 단순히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라고 묻는 것이 올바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일단 파악하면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맞출 수 있습니다. 초점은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목적에 맞춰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아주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송재호 큐티 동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에는 GTM에서 큐티 교재 GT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대한기독교서회에서 성경 찬송 합본을, 하나의 밀알에서 십자가 사랑을, 리브가에서 마늘 참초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